하셨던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주인공 활에 해적이 있다는 점에서 순간 폭딜로 네, 한 명을 먼저 제압까지 가게 하고 네, 갈 수 있다는 점이고요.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여해적?
네, 지금 진행 중입니다.
어, 네. 경기 시작됩니다.
네, 지금 꿈꾸는 고양이님의 발키리가 상대 발키리를 봉인의, 아니, 발할라의 검이 되면서 네, 일단 먼저 운으로 네, 좋은 위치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꿈꾸는 고양이님 역시 여해적을 턴을 넘겨서 발키리를 직진 공격하는 모습이고요. 네, 그 다음 딜 전우치를 이용해서 발키리 한 번 더 공격하는 모습으로 네, 발키리 벌써 두 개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결승전이기 때문에 아, 조금 더 up돼서 한번 중계 한번 해보죠.
네.
어, 그리고 지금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은 우승 상금이 무려 백만 원, 이 위가 오십만 원.
네. 네.
사실상 이번 경기 오십만 원 빵 아니에요.
그렇죠.
용병 하나 쓰러질 때마다 십만 원씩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오십만 원 차이.
네.
용병 하나 지킬 때마다 십만 원씩 벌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쓰러질 때마다. 네.
자, 점수는 삼 대 십으로 일단은 초반은 살바토르 선수가 어떤 턴 부분에서는 좀 더 앞서기 때문에 일단 십 점으로 앞서는 갑니다만 이게 끝은 아니에요. 한 방에 훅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살바토어님 이열 신성 치셨는데 저거는 약간 미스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 게임 앵글을 어, 채팅창에서 조금 올려달라고. 이게 확실히 그 보시는 분들이 좀 편하신가 봐요.
네, 워싱턴 체력이 많이 소실되면서 변신한 모습이고요. 지금 일열 나무방에 꿈꾸는 고양이 걸렸습니다. 여해적으로 역시 발키리를 먼저 공격하는 모습이고요. 턴을 하나 더 주면서 공격을 계속 진행하는 모습이죠.
자, 지금 초반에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어떤, 어떤가요? 좀 어떤 이렇게 유불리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이제 꿈꾸는 고양이님 봉인부 턴이 돌아올 때가 되었었고요. 행동력이 아까 없어서 봉인부를 실현할 수 없었을 상태일 거예요. 네, 워싱턴 턴으로 네, 삼열 워싱턴까지 공격하면서 죽이는 모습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해적으로 발키리. 네. 발키리는 아마 다음 턴에
지금 채팅, 네. 지금 채팅창에서 계속해서 어, 같은 길드 분들이 또 화이팅 화이팅 지금 계속해서 많이들 해주시고 계시고요. 확실히 이 그, 어, 본인이 방송 채팅창은 못 보겠습니다만 게임 안에서는 채팅창은 볼 거 아니에요.
네.
예, 거기서 화이팅 올라오게 되면 아무래도 기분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점수가 갑자기 꿈꾸는 고양이 선수가 후 하고 올라갔어요.
네.
어, 그런데 살바토르 선수도 백이십삼 까지.
하지만 전우치 용병 지금 피해 검격 맞으면서 쓰러지는 모습이고요.
네.
일단 워싱턴과 전우치를 서로 하나씩 잃은 상태에서 발키리 하나 더 줬고요.
어.
하지만 주인공을 봉쇄하는 오디세우스의 방패강타.
승려로 일단 혹한의 덱이 걸린 용병들을 풀어주는 모습이네요. 그렇다면 이제 린이 다음 턴에 인형의 수를 쓸 수 있겠죠. 아, 미스. 저 주문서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네, 주문서 캔슬하는 모습이고요. 이번 턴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이 열 모두 신성이라 어떻게 마법으로는 할 수 없을 것 같은 모습이고요.
아, 이거 살바토르 선수가 점수를 조금 올리기 위해서 이번 턴에서 뭔가 좀 해줘야 될 것 같다는 느낌 좀 드는데,
네, 일단 일 열에 가장 방어력이 약한 드루이드부터 먼저 점사를 해주었는데요. 아쉽게 눕히지는 못했네요.
아, 이거 안 누웠어요. 아, 안 누웠어요.
네.
이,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머리 굉장히 많이 골치 아파지죠. 살바토르 선수 입장에서는 뭔가 여기서 다운을 하나를 더 시켰었어야 되는 건데
네. 하지만 꿈꾸는 고양이님 지금 드루이드 죽기 전에 나무 감옥 시전했고요. 네, 주인, 네, 죽어도 이제 뭐 다 제 할 일을 다 하고 공, 주인공 활로 지금 린 다운시킨 모습이고요.
할 거 다 하고 죽는 거죠?
해적이 아마 기우사를 치지 않을까. 네.
야, 이 게임 그 채팅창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 저같이 그 머리 나쁜 애들은 이거 전략 짜다가 그냥 머리 부서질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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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 있는 게임입니까 이거? 쉽습니까?
배울수록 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 기가 막히죠. <laughs> 자, 삼백삼십일 대 백삼십삼 점.
네, 지금 네, 살바토어님이 드루이드 공격 시전하면서 미노타 도끼에 네, 마법이 터졌긴 했는데 아직 그걸로는 미미하고요. 기우사 턴은 그냥 넘어가는 걸로 돼버렸네요. 살바토어님이 약간 긴장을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십만 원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이인혜 씨도 그렇잖아요. 오십만 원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왜 긴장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어, 꿈꾸는 고양이님 부전승으로 올라오셨고, 살바토님께서는 금방 경기를 또 치르고 오셨는데, 아, 이렇게 조금 포인트 차이가 나면서
네. 여해적이 이번에 공격을 하면 승력 눕게 되겠죠. 네, 승력마저 다운됐습니다. 이번에 턴에 할 수 있는 게 살바토어님은 제한적이고요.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나무 감옥 턴이 한번 돌아올 것 같긴 한데 그걸로는 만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어,
네, 피해 공격으로 일단 드루이드 하나 없애고 시작하고요.
네.
네, 워싱턴까지.
네.
하지만 지금 린이 살아있고 해적이 살아있다는 저, 점이 좀 더 꿈꾸는 고양이님 쪽에 우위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눈이 살아있어요. 네.
아예 역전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 자체가 없나요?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은데 워낙 꿈꾸는 고양이님이 지금 운용 자체를 너무 잘해주시고 계셔서 네, 상당히 네, 어려, 어려운 경기가 이미 넘어가지 않았나.
네. 아, 꿈에서 깨지 않는 이상 이거는 무조건 고양이가 이긴다.
네.
금방 공격으로 조금 더 그렇게 전세가 기운 것 같네요.
네.
지금 보조 담당 승려까지 공격을 해주시는 모습에서 이미 승리를 확실하게 했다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나무 감옥 일열 시전하는데 발키리는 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턴에 발키리는 네, 나무 도트 데미지로 죽게 되고요. 네, 일열 신성하겠죠. 승려로. 일열 신성 후에 주인공 턴을 한번 주고 어, 오디세우스의 방패 강타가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아직 모를 것 같습니다.
어, 점수가 슬슬 쫓아오거든요?
네, 지금 오디세우스의 방어력이 상당히 강력한 편이라서 살바토어님도 아직 희망을 놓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피해 공격 한 번 더 들어가고요. 린은 지금 체력이 절반 남은 상태가 됐습니다.
야, 이거 점수요.
일단 주인공 활로 린을, 어, 린을 안 치시고 승려를 먼저 점사하셨네요.
예. 어, 하나 날아갔어요.
승려 하나 날아갔고요.
까지 따라갔네요.
자, 오백오십일 대 오백사십구로 이 점 차까지 일단 쫓아를 왔어요.
피해 공격, 네, 피해 공격을 두 번 연속으로 쓰면서 턴을 모았던 게 지금 발휘되는 모습이네요.
이게 결승전이죠.
네.
결승전에서 함부로 그냥 훅 하고 가지는 않을 거거든요. 살바토르 선수도.
지금 일단, 네, 주인공 활에 일단 방패 강타 들어가서,
예.
지금 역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걸로 보이고요.
네. 하지만 지금 다음 턴에 주인공 방패 강타를 해제, 해제시킬 수 있는 용병이 없어서, 네, 꿈꾸는 고양이님은 그래도 아직은 우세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스위칭 할 것 같고요. 네, 피해 공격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네, 위치 바꾸고 피해 반격.
네, 린한테 한 번 더 들어가고요.
이거 하나 무조건 다운시킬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하지만 여기서 드루이드가 아마 다운이 될 것 같고요. 다운되었습니다. 네, 방패 강타 걸린 주인공 점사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방패 강타가 방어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아, 오디력? 오디를 때리고 있네요. 일단은 이번 턴에 린은 날아가고요.
음.
하지만 주인공이 지금 살바토어님 같은 경우에 일렬에 있다는 게 근접 공격을 맞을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어서 살짝 위험하거든요.
네네.
해적은 분명히 이제 점사를 노릴 것 같습니다. 방패 강타 한번 들어오나요?
아, 이게 살바토르 선수가 턴이 하나만 사실 더 있었었어도 얘가 좀 달라졌을 수도 있었겠죠.
지금 약간 시간 delay를 끌면서 점수 포인트에 유리한 고지를 꿈꾸는 고양이님이 가져가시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제한 시간, 네, 제한 시간 이내에 점수를 획득하지 못하면은 이거 꿈꾸는 고양이님이 더 유리한 상태입니다, 지금.
아, 이거 시간으로 이기는. 아, 이거 점수
어.
하지만, 하지만 오디세우스, 아,
점수가 아, 이거는 꿈꾸.